가을 필수 아우터는 이런 겁니다. 이걸로 가을 아우터는 종결입니다. 첫 번째 아우터는 가디건입니다. 다양한 컬러가 있고요. 오버핏이면서 가슴의 로고가 굉장히 예뻤습니다. 특히 이 꽈배기 디자인이 정말 예쁘더라고요. 올가을은 이걸로 종결해보세요. 두 번째 아우터는 자켓입니다. 기존 레더 자켓과는 다르게 매트한 느낌과 빈티지한 느낌이 강해서 더욱 멋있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자켓입니다. 다른 레더 자켓과는 다르게 특별한 맛이 있어서 추천드려봅니다. 이걸로 종결해보세요. 세 번째 아우터는 코튼 자켓입니다. 작년에는 트렌치 코트가 유행이라면 올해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맞춘 숏 자켓이 유행일 것 같습니다. 트렌디한 기장감과 오버핏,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로 이 자켓으로 남자 가을 아우터는 종결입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아우터는 스웨이드 자켓입니다. 이 제품 역시 크롭하게 기장이 나왔고요. 쫀쫀하게 잡아주는 허리 라인이 예술이었습니다. 특히나 몸쪽에 디자인되어 있는 라인들이 정말 예뻤습니다. 색깔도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. 가장 추천하는 컬러는 브라운 컬러입니다. 지퍼 역시 와이케이케이 지퍼로 싸구려 느낌과는 전혀 다르고요. 아메카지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자켓입니다. 올가을 남자 아메카지 룩은 이 자켓으로 종결해.